다니엘 590 후엠아이 2023년 5월 19일. 하나님, 갑자기 제 마음에 자녀에 대해서 미움이 올라왔습니다. 순간 아, 이것은 무엇일까? 이것은 하나님 주신 마음이 아니다. 뭔가가 있다. 라고 정신을 바짝 차렸습니다. 그런데 역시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제가 자녀가 말하는 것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것을 알게 해주셔서, 그리고 잘못된 감정이 올라오는 것을 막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정신 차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대화할 때에 이유 없는 미움, 또 분노, 화가 올라올 때는 반드시 이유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대화할 때 명확하게 잘 이해를 하고 대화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제 감정을 조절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십시오. 오늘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